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행렬은 새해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휴일이지만 전국 곳곳에 마련된 합동분향소에 추모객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윤웅성 기자.
네, 서울시청 합동분향소입니다.
예, 어제부터 합동분향소가 차려졌는데 오늘도 조문객들이 찾고 있습니까?
네, 새해 첫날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이곳 합동분향소를 찾는 시민들의 발걸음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어, 시민들은 저마다 헌화나 묵념 등의 방식으로 희생자들을 위로하고 있는데요. 합동분향소를 찾은 시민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뉴스 보고 너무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 해가지고 가까운 데 어디 있나 찾아보다가 있어가지고 오게 됐어요. 어, 그곳에서는 이제 고통 없이 편하게.
어제부터 오늘 오전 아홉 시까지 시민 구천백팔십삼 명이 이곳 서울시청 합동분향소를 찾아 조문을 마쳤습니다. 서울을 비롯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스무 곳에 마련된 합동분향소는 국가 애도 기간인 오는 사 일까지 운영됩니다. 시군구별로도 전국 예순여덟 곳에 자율적으로 설치됐습니다. 정부는 사 일 이후에도 지자체 판단에 따라 합동분향소를 추가 운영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 등 포털 사이트에도 온라인 추모 공간이 마련됐는데요. 각각 육십만 명과 삼십만 명 넘는 누리꾼이 애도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네, 추모에 동참하기 위해서 새해 행사가 대부분 취소됐다고요?
네, 대표적인 새해맞이 행사인 서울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 행사는 공연 등을 취소한 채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타종식만 진행됐습니다. 아, 특히 행사 중간에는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희-, 희생자들에 대한 애도와 묵념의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어제부터 해나미 행사들이 취소됐고 오늘 아침 포항 호미곶과 울산 간절곶 등 해맞이 명소에서도 축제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기독교단도 송구영신 예배만 진행하는 등 종교계 역시 새해 행사를 대부분 취소하고 추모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무려 백칠십구 명이 희생된 만큼 정부가 정한 국가 애도 기간인 사 일 이후에도 추모 분위기는 이어질 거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시청 합동분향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